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 이완구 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임하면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철저하게 검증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국민이 부여한 국회의 역할이자 국무총리가 다른 국무위원과는 달리 반드시 국회 동의를 거쳐야 하는 이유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당은 국민의 검증을 거친 훌륭한 총리가 대통령을 올바로 보좌해서 국정의 일대 쇄신을 이루기를 진심으로 기대했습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은 국민의 뜻이고 국민의 요구에 부응하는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의 최종적인 입장은 오늘 의원총회에서 결정을 하겠지만 무엇보다도 국민의 뜻에 따르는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국회의장을 만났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여야가 합의하지 않는 의사일정을 강행해서는 안 된다. 그것 또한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인사청문회 결과가 어떻게 되든 총리 후보자를 여당 일방 강행 처리한 경우는 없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임명된 총리는 국민들이 총리로서의 역할을 부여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전에 삼십 분에 걸쳐서 의장님에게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원만한 국회 운영 일정을 위해서도 그렇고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오늘 뭐 본회의가 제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야가 의사일정에 합의하지 않은 본회의는 해서는 안 된다. 그 얘기를 했고 마침 그 자리에 와 있던 유승민 대표한테도 그 점을 제가 간곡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유감스러운 것은 유승민 대표 여당 쪽의 입장은 오늘 반드시 처리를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또 국회의장께 드렸습니다. 최종 판단은 국회의장이 하시겠지만 국회의장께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독단적인 의사결정은 해서는 안 될 것이다. 전례도 없고 국민도 용납하지 않는 일방 처리 해서는 안 된다. 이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이제 민, 민족의 대명절인 이 설날을 일주일 앞두고 있습니다만은 경기 침체로 국민들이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올 설맞이 비용으로 일 인당 평균 이십구만 원을 계획하고 있는데 이는 삼 년 전인 이천십이 년 사십육만 원에 비해서 십칠만 원이나 감소한 것입니다. 불황의 여파로 서민들의 주머니가 가벼워졌고 얇아진 지갑으로 설 민심이 싸늘하기만 합니다. 좋은 소식은 들리지 않고 답답한 소식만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서민 세금은 늘어가고 소득은 정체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실업률도 지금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일월 신규 취업자는 이천십삼 년 오월 이후 이십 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구 점 이 퍼센트로 사상 최고 행진을 하고 있는데 체감 실업률은 십일 점 구 퍼센트로 떨어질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전체 실업률도 삼 점 팔 퍼센트로 작년 사월 이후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좋은 일자리, 가족들이 편안한 생활이 가능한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일자리가 복지고 일자리가 경제라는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우리 당은 일명 장그래법 삼 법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최저임금을 올리고 파견 근로자를 보호하고 비정규직을 점진적으로 정규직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어, 의총이 있는 관계로 마지막으로 짧게 한마디만 언급하겠습니다. 오늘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월성 일 호기 수명 연장 여부를 결정합니다. 그동안 정부가 수명이 다한 노후 원전 월성 일 호기의 가동 연장을 고집해온 이유는 전력 수급의 안정성 확보였습니다. 그러나 월성 일 호기와 일 호기가 폐쇄돼도 전력 수급에 이상이 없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 이상 국민을 원전 사고의 불안에서 떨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 월성 일 호기 수명 연장에 대한 정부의 태도는 세월호 참사 이후 수립한 안전혁신 마스터 플랜을 평가하는 첫 번째 실험대가 될 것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우선하는 가치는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강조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강기정 정책위의장의 인사와 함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회의는 회의를
어? 네,
아, 양금
어.
우리 수석님이 고민이 많군요.
<laughs>
고민이 많군요.
매우 많아요.
대신하면 되죠. 죄송합니다. 어, 우리 저 유성엽 전 수석께서 아 저기 저 아, 청문회 간사 아, 간사님께서 와 계십니다.
청문특위 간사님께서
어저께 잠을 못 잤어.
고민이 많.
이완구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특위에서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의 간사를 맡았던 유성엽입니다. 제가 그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청문특위에는 저를 비롯해서 김경협, 김승남, 진선미, 진성준, 홍종학 의원님 등 여섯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지난 이월 십일, 십일일 이틀간 실시된 청문회를 통해서 이완구 후보자의 도덕성과 가치관, 정책 능력 등을 국민의 눈높이에서 검증을 하고자 했습니다. 시간이 부족했고 자료 제출이 미흡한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철저한 검증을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먼저 이완구 후보자는 정치 권력의 보도 통제, 언론 인사 개입 등 헌법적 가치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왜곡된 언론관을 적나라하게 드러냈고, 비록 대오각성, 통렬한 반성, 사죄 등 해명과 사과를 했지만 해명하고 사과한다고 해결될 문제인가 하는 의문과 함께 진정성의 문제가 여전히 남습니다. 또한 후보자 본인과 차남의 대를 이은 병역 감면 또는 기피 의혹, 영화 강남 천구백칠십에서나 볼 수 있을 범직한 부동산 투기 등 재산 형성 과정, 신군부 독재의 상징인 국보위 활동 경력, 경기대학교에서 십 년 동안 강의 한 번 하지 않고 월급 한 푼 받지 않으면서도 껍데기 교수 경력을 활용해서 각종 선거에서 활용해 온 점, 또한 논문 표절과 한 시간당 천만 원에 육박하는 황제 특강 등 인사청문 제도가 실시된 이후 지금까지 거쳐간 정무직 후보자들이 지녔던 모든 문제점들을 단 하나의 빠뜨림 없이 모두 지니고 있는 그야말로 부적격 측면에서 골든벨을 울린 후보자라고 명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대통령에게 쓴소리하는 소신 총리가 되겠다면서도 개헌, 경제민주화 등 현안들에 대해서는 구체적 소신을 밝히지 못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완구 국무총리 후보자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데 필요한 시대의 정신과는 너무 거리가 멉니다. 국민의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부적격입니다. 이상입니다.
어, 인사청문 특위위원으로 활동했습니다. 에, 이틀간 인사청문회를 오전 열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강행했습니다만 에, 의혹은 해명되기커녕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에, 이완구 후보자는 인사청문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 새정치민주연합 인사청문위원들의 자료 요구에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핵심 자료를 전혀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청문회에서 모두 해명하겠다고 했습니다만 이완구 후보자가 근거와 함께 의혹들을 규명하기 위해서 해명하기보다 미안하다, 죄송하다, 송구하다는 말로 일관했습니다. 아마 역대 국무총리 후보자 또 장관 후보자 중에 인사청문회 하는 과정에서 이토록 많이 미안하다, 죄송하다는 말을 쏟아놓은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정확히 세어보진 않았습니다만 수십 번에 달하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그만큼 의혹이 많았습니다. 만약에 이완구 후보자가 입에 발린 사과로 청문회 문턱을 넘어보려고 했다면 그것은 착각입니다. 읍소와 포복으로 청문회 문턱을 넘을 수 없습니다. 에, 이제라도 이완구 후보자는 본인의 거취를 심각하게 고려해서 자진 사퇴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 모 방송에서 문제 언론관이 보도된 직후에 우리 새정치민주연합 인사청문특위위원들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후보자 본인이 거취를 밝혀야 될 시점이다 라고 촉구한 바 있습니다. 인사청문회 결과 그 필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지금 새누리당 지도부는 여야 간에 합의된 기존 국회 의사 일정을 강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만일 의사 일정을 강행한다고 하면 그것은 대통령에게도 부담이고 또 정부와 여당 모두에게도 부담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국민이 처해 있는 이런 어려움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반쪽 총리로는 되지 않습니다. 또 전국의 파행을 무릅써서 이 어려움이 극복될 수 없습니다. 이완구 후보자는 이제라도 자진 사퇴함으로써 대통령에 대한 부담을 덜고 전국에서의 부담도 역시 덜면서 우리 국민에게 새로운 결단을 보여주실 것을 촉구합니다.